그러니까 골프 스윙은 진짜 내가 잘난 척하고 진짜 복잡하게 설명하면 진짜로 복잡할 수 있는 게 골프 스윙인 것 같아요. 배우는 사람만 고생하는 거예요. 거리와 방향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 방향은 어느 정도 그 볼 플라이 패턴으로 충분히 이해를 했다고 생각하면은 이제는 거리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제 공 똑바로 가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하면 거리 늘릴 수 있어요. 그게 다음 주제잖아요, 대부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는 이건 과학적인 요건이에요. 거리를 멀리 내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은 요 세 가지입니다. 이건 뭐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당연히 헤드 스피드 빠르면 멀리 가고, sweet spot에 맞아야지 멀리 가고, 그리고 angle of approach는 헤드가 공에 들어가는 입사각인데 그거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첫 번째 클럽 헤드 스피드 뻔히 알고 있죠. 요즘은 나도 작년에 어디 태국에 가서 이수민이 만났는데, 이수민이 몇 년 만에 봤더니 보니까 군대 제대하고 뭐 결혼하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공을 치는데 나하고 한 거의 육십 미터 차이가 나더라고. 육십 야드. 그래가지고 오, 내가 늙었나? 쟤가 더 늘었나? 막 그 걔한테 한 두세 홀 치고 나서 야, 너 헤드 스피드 몇 나가니? 그러니까 백이십 마일 나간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 너 거리 몇 나가니? 이렇게 안 물어보잖아요. 이제는 헤드 정타를 맞는 기준 하에 헤드 스피드 몇 나가냐? 어, 걔하고 나하고 헤드 스피드가 거의 이십 마일 차이 나면 일 마일에 보통 삼 야드 얘기하니까 아, 그러니까 나 얘하고 육십 야드 차이 나는구나. 너무 뻔한 얘기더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헤드 스피드는 너무 뻔한 얘기고, 요거는 가운데를 벗어난 공의 볼 스피드의 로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헤드 스피드가 빨라도 특히 저 힐 쪽에 맞는 게 제일 손실이 제일 크고, 그리고 어디에 맞느냐에 따라서 이만큼의 클럽 헤드 스피드가 떨어진다는 거를 우리는 사람들한테 레슨하면서 주지를 시킬 필요가 있어요. 무조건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센터에 맞추면서 세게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윙이 밸런스가 흐트러지면 안 되고 내 스윙 플레인을 잘 유지하고 정타를 맞추는 기준 하에서 헤드 스피드를 붙여야 된다. 그걸 설명할 필요가 있는 거죠. Angle of approach는 요거는 이제 물리적인 거를 어, 응용을 해보면 되는데, 클럽 헤드가 공에 다가가는 요 입사각이 최대한 완만하게 맞아야지 에너지가 옆으로 전달이 되잖아요. 내려 맞으면 아래로 갈 거고 너무 올려 맞으면 위로 갈 거고. 그러니까 클럽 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각도를 그대로 이용을 한 채 최대한 스윙을 옆에서 때려야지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다. 과학적인 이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 들어가는 입사각이 샤프트가 길면 길수록 더 완만할 거 아니에요. 드라이버가 제일 완만하고.
가운데 놓고 치는 기준으로 했을 때 샌드웨지가 요 반경이 작다 보니까 조금은 더 가파르지만 그래도 샌드웨지라고 너무 찍어 치는 것보다 길이보다는 그래서 폭을 많이 강조를 하는 게 좌우 폭을 넓게 해서 옆에서 때리는 게 샌드웨지도 가장 에너지가 옆으로 전달이 된다. 고, 그게 이제 입사각이에요. 조금 전까지 얘기했던 그 세 가지 조건은 과학적인 조건을 얘기를 한 거고, 실제로 정타를 맞추고 입사각을 좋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스윙이 좋아야죠. 자세가 좋고 스윙 플레인이 안정되고 그래야지. 그리고 스윙은 막 길게 들어서 찍는 것보다 중심 잘 잡아놓고 옆으로 넓게 넓게 완만하게 쳐야지. 그래야지 어, 정타도 항상 일관성 있게 맞을 수가 있고 스윙 플레인이 좋아야지. 그리고 입사각도 좋아지고. 누가 장타 치고 싶다 그러면 그래서 스윙을 일단은 잘 깔끔하게 완성을 시켜놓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거를 한 다음에 이제 헤드 스피드를 거기다 입혀야 되는데, 헤드 스피드는 순발력하고도 영향이 있고, 체격이 이렇게 큰 사람하고 체격 작은 사람하고 이 헤드 스피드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뭐 가서 뭐 운동하라 그러고 뭐 헬스하라 그러고 하체 근육 키우라 그러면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 있지만은 지금 가지고 있는 요 몸으로 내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테크닉이 필요하다. 첫 번째는 이제 몸의 꼬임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게 그 아까 잠깐 설명했던 X factor하고도 연관이 있고, 근데 보통은 골반을 굳이 잡아놓고 막 어깨를 틀기보다는 골반은 어깨가 회전하는 만큼 따라갈 수 있게 하는 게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처음에 X factor 나왔을 때 무조건 하체 잡아놓고 상체를 꼬라 그랬는데 몸이 경직되는 효과를 많이 미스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lagging이죠. Delay hit. 이거는 그 사람들한테 설명하기 가장 좋은 거는 파리채 얘기하면 되죠. 파리채 할 때 이게 약간의 손목에 힘을 빼고 약간 이거를 막 그 일부러 끌고 내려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레슨 할 때도 아, delay hit down blow에 난 delay hit에서 다운 블로우 제대로 치고 싶다 이런 사람들 이 연습 엄청 끌고 내려오는 연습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거에 대한 부작용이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어깨에 힘주고 여기 왼쪽 어깨 엄청 열리면서 그냥 다 슬라이스로 찍어치면서 결국에 엘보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delay hit는 top에서 딱 전환될 때 조기가 delay hit의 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기서 주는 요 스냅이 다지 여기서 일부러 막 굳이 뭐 오른손목으로 끌고 오세요, 왼쪽으로 끌고 오세요, 이거에 대한 부작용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손목을 부드럽게 해서 이 반동을 이용해서 출렁하고 약간 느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delay hit의 최선이 아닌가. 그 다음부터는 빨리빨리 풀어야죠. 그거 계속 끌고 내려오다 보면 다 열리니까.
그, 그냥 우리가 레슨할 때 기구 없이 제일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 클럽 거꾸로 쥐고 휘둘러 보라고 하면은, 거꾸로 이 샤프트 끝을 넥을 쥐고 하면은 이제 그립을 세게 못 잡고 힘을 못 주니까 그 상태에서 스윙하면 붕붕 소리가 나는 그 바람 소리를 조금씩 더 크게 내보라 그러면 본인도 모르게 이제 약간 lagging이 되는 거를 그거를 이제 이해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많이 하듯이 그 alignment stick 같은 거 연습 도구 되게 가벼운 거 긴 걸로 휘두르다 보면은 이 손목의 힘이 많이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순서대로 하는 게 좋고, 그 사실 요, 요 다음에 나오는 이 세 가지 테크닉 중에서 헤드 스피드를 붙일 수 있는 테크닉이 세 번째가 이제 요 체중 이동인데, 임팩트 때 체중이 왼쪽으로 실리면서 맞아야 되는데, 모든 스포츠가 나가면서 던질 때 멀리 가지 이거는 절대 멀리 안 가니까 체중 이동이 그만큼 중요하니까 이 골반을 잘 써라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어떤 사람의 비거리를 늘려주기 위해서 나는 요 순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깨가 몸이 안 꼬이는 사람은 왼발 뒤꿈치 들고라도 어깨 턴 크게 하고, 체중 이동은 다 골반으로 하잖아요. 머리로 안 하고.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는 허리를 많이 밀면서 임팩이 되는 순간에 적어도 골반이 여기가 아니고 왼쪽 다리 위에 와 있을 정도로 골반을 많이, 이거 두 개만 해도 보통 거리가 한 이백 미터 치던 사람 기준으로 해서 한 십 퍼센트씩은 더 느는 것 같아요. 이십 미터는 금방 늘릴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추가로 할 수 있는 게 delay hit인데, 그 내 경험상에는 delay hit 하다가 제일 많이 망가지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전에 그 하여튼 뭐 손목 스냅 많이 쓰기 시작해가지고 은퇴한 선수들도 있고 그럴 정도로. 그래서 delay hit는 김대현이처럼 어렸을 때부터 막 세게 때리다 보면은 자동으로 생길 수 있는 자기만이 아는 노하우지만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손목에 힘을 빼고서 요 전환이 부드러워야지 delay hit가 약간 출렁하고 느낄 수 있다. 근데 얘기한 것처럼 delay hit를 전혀 안 하고 뻣뻣하게 치면 공은 엄청 똑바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성하고 delay hit하고는 약간 요게 반비례하는 것 같아서 나는 레슨할 때 요 세 가지 테크닉 중에서는 물론 생체 역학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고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그 순서를 좀 정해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요 세 가지 테크닉을 머릿속에 스윙 키를 보통 몇 가지 생각하고 공 쳐요? 대부분 다 하나 아니면 두 개잖아요. 많아야 두 개. 백스윙 때 하나, 다운스윙 때 하나. 보통 한 두 개 정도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요 세 가지 테크닉을 요거, 요거 세 개가 헤드 스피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어, 백스윙 때 어깨 턴 크게 하고, 전환 때 손목 힘 빼고 delay 히트 하고, 다운스윙 때 허리 집어넣고, 요거 세 개 해가지고 공 제대로 잘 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안 되는 거 하나하나부터 이렇게 시키는 게 그게 맞는 거고, 그 중에 제일 후순위는 delay hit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싶죠. 그래서 제일 뭐 요거는 delay hit 하는 방법들은 나중에도 우리가 기회가 되면 또 세미나에서 얘기하겠지만, 진짜 손목을 흐느적거리면서 하프 스윙만 해도 delay hit의 느낌은 웬만한 사람들 다 느낄 수가 있잖아요. 피칭 웨지로만 톡톡 쳐봐도. 그러니까 방법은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공 치면서는 사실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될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실제로 나도 내 개인적으로도 내가 나는 야구할 때도 장타가 아니었고, 그래서 야구할 때도 중이 때까지 하고 그만둔 게 홈런을 거의 한 번도 친 적이 없어요. 그게 골프에도 연관이 되더라고. 내가 백, 최대 스피드 나온 게 백오 마일이고 젊었을 때 백오 마일 이상을 휘둘러 본 적이 없어요. 내 스윙 보면은 하, 제일 난 아쉬운 게 delay hit인데, 그래서 내가 delay hit를 나도 어려우니까 조심스럽게 하는 거야. Delay 스냅이 들어가면은 이게 스피드가 붙는 게 보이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 필드 레슨이 안 돼. 내 공 찾으러 다니느라고 오비 백 개씩 나니까. 그래서 참 되게 조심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내 개인적으로. 요거는 그냥 우리가 어, 이론적으로 그냥 알고 넘어가면 될 것들이에요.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클래식 스윙하고 그 벤 호건 때부터 생겨난 그 모던 스윙하고 또 그 이후에 또 최근에 모던 스윙이 또 많이 달라요. 지금 뭐 볼도 이제 규제하기 시작하죠. 장비 규제한 지 벌써 오래됐고, 실제로 그 선수들 경험 얘기 들어보니까 그, 그 규제한 공으로 치니까 거의 한 이삼십 야드 줄어버린다 그러던데, 삼백십 야드 나가던 선수가 이백팔십 야드 나간다 그러고, 다시 이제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조금 나이 있는 사람들은 알지 모르겠지만, 나 대학 때만 해도 운동하지 말라 그랬어. 그때는 골프 선수를 애슬릿, 운동 선수를 인정을 안 해줬고, 학교에서도 우리는 골퍼야, 골퍼. 그냥, 그냥 레저 스포츠 하는 사람들처럼. 이런 거 절대 하지 마. 근육 키우지 말고 우리는 유연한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그거 바꿔놓은 게 타이거 우즈예요. 구십 년대 후반에 타이거 우즈가 딱 나오면서 팍 bulk up 해가지고, 그때부터 그 주변, 내 주변에서도 막 운동해가지고 얘네들이 야, 너 이렇게 하니까 좋냐? 그러니까 걔네들이 한 몇 개월 막 이거 한 다음에 야, 삼 번 아이언으로 치고 육 번 아이언으로 이제 가. 골프가 쉬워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그러면서 이제 유연성을 같이 하지만은 체력 훈련하고 이러는 건 진짜 정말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 클럽 헤드가 공에 들어가는 입사각이 중요하다 보니까 스윙의 길이보다는 스윙의 폭이 중요하다. 그 대신에 어깨 턴하고 골반 턴을 크게 하는 요 좌우 폭을 넓히는 스윙. 그렇다고 넓힌다 그래가지고 이게 팔 다 떨어지는 커넥션이 전혀 없는 그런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 커넥션을 유지한 상태에서 폭을 넓히는 그런 스윙들. 선수들 보면 그래서 타이거즈 나왔을 때도 그랬잖아요. 백스윙 top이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오, 평행도 안 가는데 저렇게 장타네? 막 그런 처음에 그런 그 리액션이 나왔을 정도로 스윙의 폭이 굉장히 중요하고 몸의 회전이 중요하다. 옛날 그 오래된 스윙 보면 다 오버스윙 했잖아요. 흑백 스윙 보면은. 그때는 스윙의 길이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으니까. 레버리지 스윙은 오래, 어, 이것도 나 대학 때, 아니다, 구십 년대 데이비스 러브 삼 세 있잖아요. 러브 삼 세가 처음 나왔을 때 미래의 스윙이라 그랬어요. 러브 삼 세가 그 아버지한테 막 배워가지고 이렇게 그때 진짜 장타였고 키도 훤칠하고 그때만 해도 어, 요 헤드하고 어깨하고 요 삼각형을 쭉 유지해서 크게 끌고 러브 삼 세 스윙 분석이 엄청 많이 나왔었거든. 우리도 그거를 많이 배우고 따라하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아, 요렇게 얼리 코킹을 하면서 레버리지를 일찍 꺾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여기에 타이밍이 같이 들어가는 게 이게 몸이 그게 이제 운동 역학이 골프에 조금 더 접목이 되기 시작하면서 몸이 회전하는 속도하고 클럽 헤드가 회전하는 속도가 거의 동시에 가야지 오히려 이 역동적으로 스윙을 할 수 있고 파워를 더 낼 수 있다. 이렇게 가면은 어깨 턴은 다 되는데 여기서 채만 쭉 늘어지잖아요. 라-, 옛날에 러브 삼 세. 근데 러브 삼 세도 그렇고 어니 엘스도 그랬고 어느 순간부터 이, 이게 시계의 작은 침이고 요게 긴 침이다. 긴 침이 훨씬 더 빨리 움직여야지 작은 침하고 top에 가니까 그래서 백스윙 시작하면서부터 어느 순간부터 얼리 코킹이 유행하기 시작한 게 그게 스윙의 타이밍이 훨씬 더 좋다. 그런 것도 이제 최근의 추세예요. 혹시라도 요즘 레슨할 때 아, 헤드 끝하고 어깨하고 삼각형을 최대한 유지하세요. 혹시라도 이런 이론을 가지고 있는 프로들은 나도 인정을 하지만 그건 약간 좀 그 조금 약간 올드 패션이에요. 오래전만 해도 이것도 왼팔 스윙을 많이 강조를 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왼손잡이도 오른손을 칠 때 훨씬 더 방향이 좋다 그러지만 모던 골프는 이제 굉장히 파워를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오른팔로 공을 때리는 게 파워는 훨씬 더 강하고 실제로 나는 요즘도 이렇게 내가 해보면 그래요. 오른팔로 때렸을 때가 헤드 스피드는 일, 이 마일이라도 더 나오더라고. 왼팔로 아무리 잡아당기는 거 하고.
방향은 당연히 이 왼쪽 붙여놓고 왼팔로 리드를 하는 게 방향은 좋겠지만은 파워를 얘기했을 때 공을 두 개를 잡고 손등으로 던지는 게 멀리 똑바로 가겠냐, 손바닥으로 던지는 게 멀리 똑바로 가겠냐, 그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게 너무 수긍이 되더라고. 그래서 전에보다는 오른팔을 훨씬 더 자유롭게 쓰는 그 파워풀한 스윙을 많이들 어, 모던 스윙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자, 요거 참 재밌는 주제예요. 항상 유행하는 스윙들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 아카데미나 프로들은 유행을 따르되 좋은 걸 취하고 버릴 거 버리고, 그리고 유행에 어느 정도 민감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열어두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지금 내가 우리가 막 이렇게 설명을 하고, 아, 이렇게 해서 골프 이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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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뭐 레슨을 어떻게 해야겠다, 아이디어를 모르지만은 이게 또 한 오 년 십 년 후에는 또 다른 올드 패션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행에 대해서는 자꾸 귀를 열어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유행했던 내가 기억하는 두 가지 스윙은 stack and tilt하고 지지 스윙이에요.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Stack and tilt 다 들어봤죠? Stack and tilt가 유행하게 된 건 아론 베들리가 stack and tilt 하면서 어, 우승을 그때 몇 번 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유행했는데, 우리는 요 유래를 잘 알아야 되는 게 아까 얘기했던 그 맥 오그레디도 벤 호건의 추종자고, 이 두 사람은 마이크 베넷하고 앤디 플러머는 맥 오그레디의 또 제자예요. 그 위에는 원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one plane 스윙, 바디 스윙에서 약간 이게 좀 극단화되면서 얘네들이 한동안은 진짜 선풍적이었어요. Stack and tilt가. 그러니까 stack 쌓아놓고 뒤집는다. 이게 stack and tilt인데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위창수가 이렇게 했었고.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정상적인 스윙은 오른발에 체중이 조금 더 많이 쏠리는데 stack and tilt를 하게 되면은 왼쪽에 체중을 그대로 쌓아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는 그냥 여기서 내려치면은 공이 탄도가 엄청 낮게 가면서 뜨지도 않을 거고 topping도 많이 날 거고, 그러니까 저렇게 피니시 때 몸을 뒤집어야 되는 거예요. 약간 역피봇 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숏 웨지 칠 때 아까 그 내가 얘기했던 set and turn 있잖아요. Set and turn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세트을 하고 체중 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꺾으면 약간 역피봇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골반으로 턴하면은 백 퍼센트 down blow를 잘 눌러 맞아요. 웨지가. 그게 장점이에요. Stack and tilt. 이건 그, 요거를 조금 더 과장한 거지만.
근데 스택 앤 틸트가 왜 망했을 것 같아요? 망했다 그러니까 좀 미-, 미안한데 이 친구들은 어디선가 지금 레슨하고 있을 테니까. 근데 옛날처럼 사람들한테 인기를 못 끄는 게 긴 클럽이 뜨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틸트를 제대로 하려면은 몸을 뒤로 잘 뒤집고 여기 몸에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바디 스윙의 일부분이니까 몸에 힘이 있고 제대로 뒤로 뒤집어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피니시도 위창수 스윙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위창수 스윙 보면 여기까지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갈 수도 없고, 대부분의 공의 탄도가 너무 낮게 가고, 특히 롱아이언은 답이 없고, 처음에 손맛은 엄청 좋거든요. 이게 눌러 맞고 굉장히 다운 블로우, 와 진짜 이게 다운 블로우구나, divot 팍팍 파이고, 그러다가 인대가 늘어나더니 계속 치료하고 수-, 저기 선수하다가 결국에 일 년 병가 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거에 장단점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연약한 여자분들이 뭐 다운 블로우를 치고 싶어요. 스택 앤 틸트 가르쳐주면 그냥 확실해요. 근데 스윙에 벌써 모양이 벌써 안 좋고, 어, 약간은 어느 한쪽을 너무 강조를 하다 보니까 약간 비정상적인 스윙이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장점은 요거를 적절히 잘 조절을 하면 돼요. 적어도 나는 그 웨지 게임은 다 웨지 걷어치는 사람들, 둘러치는 사람들, 손목 많이 쓰는 사람들, 스택 앤 틸트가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 약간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는 상태에서 몸을 돌리고, 그렇다고 틸트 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로 뒤집을 필요는 없잖아요. 웨지는 그냥 치고 이렇게 똑바로 서도 되니까 그렇게 치면은 요건 굉장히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얘기한 것처럼 몸에 힘이 있어야 되고 틸트를 할 정도로 몸이 버텨줘야 돼요. 그게, 그게 제일 단점이었어요. 조지갠카스 알아요, 다? 이 친구가 캘리포니아에서 약간 좀 기인이에요, 기인. 자기 이름의 앞자를 따서 지지 스윙이라고 만들었고, 나도 내가 오랫동안 같이 아카데미에서 일하던 외국인 스텝이 있었어요. 지금도 한국에서 아카데미를 하고 있는데, 그, 근데 주로 남자 선수들을 많이 이제 그 친구가 담당을 해서 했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이, 지금은 이제 나하고 이제 독립을 하고 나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선수를 막 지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애들이 보니까 다 지지 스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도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너, 앨런, 너 저 지지 스윙 배워가지고 애들 가르치냐? 절대 지지 스윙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조지 겐카스가 약간 좀 그 이미지가 좀 동네 건달 같은 이미지가 있어서 그건 아니라 그러는데, 배웠던 애들 얘기 들어보면은 거의 비슷한 효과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다운스윙 때 팔로 내려치고 뭐 몸의 순서 이런 거보다는 이 골반의 움직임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면서 치는 건데, 이게 느리다 보니까 결국에 골반을 먼저 틀고 그리고 일어서는 느낌으로 약간 순서를 바꿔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막 우스꽝스러운, 그래서 테크닉 자체도 굉장히 어렵고, 근데 매드울프도 체격은, 이 친구 체격 되게 왜소한 거 알아요?
한국에 왔을 때 보고 나 깜짝 놀랐는데 한, 한 백칠십오? 그리고 몸무게도 한 칠십 킬로그램도 잘 안 나가겠더라고. 엄청 장타치잖아요. 그러니까 몸의 꼬임을 완전히 극대화하면서 이거를 막 열고 나가니까 채가 서면 안 되니까 shallowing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shallowing이라는 용어도, shallowing이라는 용어는 한 십 년 전만 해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골프 용어는 점점 막 생겨나고 그냥 되게 막 어렵게 되는 거죠. 몸은 열고 채는 눕히고 막 이런 동작을 하게 된 건데, 장점은 잘 마스터하면 거리가 늘어요. 확실히. 우리 제자 중에 맹동섭이라고 있는데 걔가 군대 제대하고 뭐 하고 하여튼 몇 년 만에 거의 우승을 했는데 걔가 그때 보니까 거리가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걔 보면은 연습 스윙할 때 얘네들은 연습 스윙할 때 우스꽝스러운 동작을 다 하잖아요. 동섭이가 그러더라고. 진짜 어렵다고. 처음에 공이 막, 그러니까 공이 처음엔 다 난사야. 그리고 거기에 적응을 못하는 선수들은 어차피 도태되는 거고, 그, 그렇더라고요. 근데 맹동섭이가 그러는데 마스터하는데 일 년 걸렸대요. 그러니까 프로 선수가 연습을 하면서 일 년을 걸릴 정도로 굉장히 좀 어려운 테크닉이고, 주로 이제 레슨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레슨을 해요. 조지 갠카스가 뒤에 붙어서 저렇게 백스윙 때 골반을 틀고, 그리고 다운스윙 임팩 될 때 몸을, 골반을 최대한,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을 최대한 많이 쓰는 건데, 이거의 단점은 익히기 어렵다. 그거 벌써 얘기했고, 또 뭐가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상체로 덤빌 확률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것도 역시 몸에 힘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몸, 몸에 힘이 제대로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이 스윙의 리듬이나 본인만의 리듬이나 이런 건 참 지키기가 어렵고, 그래서 보면은 자꾸 이제 우스꽝스러운 동작을 자꾸 매드울프처럼 자꾸 이렇게 취해야 되는 거고, 뭔가 과장되게. 그러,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일반인들이, 내가 보기에 일반인들이 소화하기는 정말 어려운 스윙인 것 같아요. 이 스윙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 보면 주로 이제 유튜브 보고 와서, 유튜브에서 사실 지지 스윙을 가르치는 프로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본인들이 했을 때 거리에 대한 효과도 많이 보고, 그리고 타이거 우즈가 영상 올린 거 봤어요 혹시? 타이거 우즈가 이렇게 이렇게 잡는. 어. 타이거 우즈도 자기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몸을 더 써가지고 헤드 스피드를 유지하고자 하는데, 타이거 우즈 보면은 그거에 대한 효과는 이렇게 과장되면서 하는 거는 결국에는 그 몸이 임팩트 때까지 이게 척추각이 들리지 않으면서 골반을 열 수 있는 그 효과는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나도 타이거 우즈 하는 동작 보고서 좀 따라해 봤어요. 한동안 잘 맞더라고. 확실히 이렇게 몸, 이 약간 그 스윙을 뭐라 그럴까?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좀 잡아놓고 뒤에서 탕 때리는 느낌이 아니고 확실히 몸으로 치는 느낌은 훨씬 더 많아요. 근데 그걸 하려면 역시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해야 되고 근력이 있어야 되고 복근이 좋아야 되고 코어가 좋아야 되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우리 저 세미나 통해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이론에 대한 거는 우리는 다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대신에 그 안에서 장점을 찾으면 돼요. 그리고 무조건 뭐 배타적으로 할 필요는 없지만은 기본적인 생각은 저게요. 그 아까 얘기했던 그 ball flight law에 대한 그 논란이 있기 전에 그렉 노먼도 그렇고 타이거 우즈도 됐고 다 티비에 나와서 나 드로우 칠 때 이렇게 친다. 오른쪽 보고 클럽 페이스 닫아놓고 그 방향대로 이렇게 돌려 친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 다 메이저도 우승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레이트 플레이어의 반열에 다 올라간 사람들이잖아요. 그 지금 신세대들이 얘기하는 다 옛날 이론 가지고 옛날 테크닉 가지고 그렇게 하면서도 그때 그렇게 잘 쳤는데 굳이 그걸 다 무시하고 아 이거 거꾸로 됐다 잘못됐다 막 이래가지고 복잡하게 누군가 다 유튜브에 나와서 뭔가 본인 자신을 튀게 보여야 하니까 자꾸 기존의 이론을 자꾸 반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거기에 대한 피해는 다 골퍼들의 몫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레슨을 하면서 나는 이렇게 심지를 딱 굳건히 하고 여기서 크게 벗어나는 아주 독특한 스윙을 가르쳐 주기보다는 요 기본기에 충실하면서 신개념을 약간씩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레슨이나 그런 인스트럭터가 현명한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